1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을 때만 해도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사람들의 표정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기뻐하는 모습이에요? 슬퍼하는 모습이에요? 전부 다 기뻐하죠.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러면서 이 당시 사람들은 전쟁을 월드컵 경기 정도로 생각했습니다. 무조건 자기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죠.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전에 전부 다 전쟁이 끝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과연 그들은 이런 결과를 예상했을까요? 영국 같은 경우는 1914년 전쟁이 시작됐던 그 해 옥스퍼드하고 캠브리지 대학 출신의 군인들이 25%가 전사했습니다. 프랑스 한번 볼까요? 젊은 군인 150만 명이 전사했습니다. 나중에 이 프랑스는 전쟁이 계속되니까 더 이상 징집할 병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당시에 12세 소년까지 징집이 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5학년, 6학년 정도의 그 나이가 징집이 되었다고 합니다. 세계 제1차 대전 때 이들은 젊은 엘리트들을 다 잃게 된 거죠. 세계 패권을 유럽에서 미국으로 넘어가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들이 바로 이때 있었다는 겁니다.